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이 영상은 장사 멘트의 영상임을 솔직하게 인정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에는 광고가 붙지 않습니다. 해외 주식 어린이 대상으로 일대일 오프라인 주식과외에 대하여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해외 주식 어린이, 즉 말 그대로 해외 주식에 대한 아직 기초가 없으신 초보분들에 대한 일대일 오프라인 주식과외이기 때문에 기존에 해외 주식을 많이 하신 분들은 해당 사항이 없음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커뮤니티에 제가 어젯밤에 이 해외 주식 유료 과외 안내 영상, 안내 글을 올렸습니다. 안내 글을 어떤 분에게 올렸는데 어떤 분이 제 생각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돈 벌려고 해외 주식 하라고 강조하였구나로 생각할 수 있으니까 그 점도 조심하라고 하시길래 저는 그랬습니다. 색안경 끼고 비난하셔도 발밤이 마음은 그런 마음이 티끌 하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욕하셔도 상관없고요. 또한 그분이 또 다른 걱정도 하셨습니다. 지수가 상승해서 추천주 수익률이 좋았을 뿐이라고 어떤 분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길래 그 말이 저도 백 퍼센트 인정합니다. 솔직히 미국이나 한국이나 뭐 홍콩이나 전체적으로 다 지수가 좋아야만 주가는 올라갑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제가 백 퍼센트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현재 유튜브에 한국 주식 실패하신 분들, 손해보신 분들, 특히 초보분들 해외 주식 하시라고 했던 이유가 주식을 못한 저도 추천주 수익률이 좋은데 지수가 상승해서, 그렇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도 구독자 여러분들도 한국 주식에서 힘들더라도 해외 주식으로 가면 추천주 수익률처럼 좋을 것이기 때문에 제가 해외 주식 하십사 하는 마음이었지 뭐 이거 하려고 해외 주식 이거 유료 과외 때문에 한 건 아닙니다. 자, 이 아래 요 댓글에 어떤 분이 글을 남기셨습니다. 이분은 제가 이분 필명을 누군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전화해보니까는 오월달에 수강하신 분이었습니다. 남자분인데 저보고 좀 특이하답니다. 특이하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여덟 시간을 그날 만나서 했는데 제가 출장 갔죠. 근데 당연히 이 소나기라는 이분은 해외 주식을 한 번도 안 해보신 분이었어요. 그 당시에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해를 못하죠. 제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설명을 드려도. 그래서 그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자 그 다음 날부터 최소 십 분 정도 오월달 수강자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수강한 지 한 달 안에 수강료 다 뺐고요. 그 다음에 두 달 만에 강의료 네 배 수익 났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분이 또, 또 다른 댓글 달아주셨어요. 얼마인가 물어보길래 제가 발바미를 믿지 마시고 의심하고 검증한 후에 상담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서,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해외주식 어린이 대상으로, 초보 대상으로 일대일 오프라인 주식과외 영상을 현재 처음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처음 만들고 있는데, 제가 장사를 하려면, 솔직히 제가 장사를 할, 하려는 목적이었다면 처음부터 유튜브에 영상 만들 때마다 파생 올인 쫄딱 망했단 말을 계속 할 이유가 없지요. 왜냐하면 나 주식 잘한다고 포장을 해야 되는데 저는 그렇게 거짓말을 하기 싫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투명하게 파생 올인 쫄딱 망했다는 사실을 공개했고, 저는 주식 실패자라는 것을 공개했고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수시로 발바미처럼 피해처럼 되지 말으라고 말씀드렸고, 그런 사람이 장사를 목적으로 했다면 그런 말 아예 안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누가 파생 올인 쫄딱 망했다는데 누가 수강을 하겠습니까? 누가 주식강을 듣겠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것은 순수하게 순수하게 저의 장사 목적이 아니라 해외 주식 하려는, 하시라고 했던 이유는 진짜 한국 주식보다는 해외 주식 수익률이 지수 상승 때문에 좋았으니까 해외 주식보다는 해외 주식 하는 게 더 낫다 이 말입니다. 제 말은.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의미로 말씀드렸던 것이지 돈 벌려고 했던 것은 아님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그리고 오해하시려면 할 수 없죠. 제가 뭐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다만 확실한 것은 뭐냐, 장사꾼이라면, 제가 장사꾼이라면 파생원이 쫄딱 망했단 말을 한 번도 안 합니다.
저는 영상마다 파생올인 쫄딱 망했단 말 합니다. 그림 땅이란 말 계속 합니다. 저는 투명해지고 싶기 때문에. 그리고 이 과외는 말 그대로 일대일 오프라인 과외이기 때문에 해외주식 어린이 대상입니다. 해외주식 어린이 대상. 이미 해외주식 하신 분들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요, 지금까지 이 영상 만들기 전까지 유튜브 구독자님들한테 스무 명 넘게 주식과외 상담 받았습니다. 물어보신 분들 많았습니다. 그러나 투자금들이 다들 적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과거에도 카페 운영할 때도 장투자 카페에서 그랬고 지금도 유튜브도 그랬지만 저 유튜브는 단기 투자가 아니지 않습니까? 전부 다 장기 투자이기 때문에 대부분들 투자금들이 다들 작습니다. 과거 카페 운영할 때도 장투자 카페였기 때문에 잘해야 오백에서 천만 원이었고 요 유튜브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적으로 오백에서 천밖에 안 됩니다. 기본적으로 대부분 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금이 작으신 분들은 제가 유튜브에 공개드린 해외 주식 그 종목이라도 하시라는 의미로 공개드렸던 것이고, 좀 더 투자금이 크신 분들은 좀 더 그 외에도 좀 많은 것을 알고 싶으시면 투자금이 크신 분들은 오프라인 과외 일대일 하시라는 의미로 영상을 만든 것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무작정 막 주식과외 요청 들어온다고 해서 상담을 할 때 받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요, 제가 판단해서 아, 이분은 어느 정도의 주식과외를 받을 필요가 없을 정도의 수준에 있다 생각하면 저는 받지 말라고 오히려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요, 받아봤자 돈만 아까, 아까울 수 있기 때문에. 무슨 말 이해가 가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요, 순수하게 한국 주식으로 손해나신 분들 해외 주식으로 해보시고 해외 주식, 해외 주식을 혼자 해보시다가 그래도 안 되신 분들을 주식과외라는 이 것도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자, 요점 정리하겠습니다. 오프라인 여덟 시간 일대일 개인 과외를 합니다. 제가 수강자 거주지역까지 출장갑니다. 어, 오월달에 수강자가 두 명 있었습니다. 전부 다 해외 주식과외 하신 분인데, 한 분은 창원에 계신 여자분이었고 한 분은 경기도 용인에 사시는 남자분이었습니다. 아까 그 댓글은 남자분이 달아주신 것이고요. 두 분 다 해외 주식 과외 경, 해외 주식 경험이 한 분도 없으신 분들입니다. 즉 한국 주식만 이, 삼 년 하신 분들입니다.
해주신 경험이 아예 없으셔갖고 솔직히 처음에 저한테 하시겠다 하시길래 막막해 하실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날 만나서 최대한 여덟 시간 동안 설명을 다 드리고, 즉 설명을 드릴 때 어떻게 드리냐, 미국, 중국, 홍콩, 베트남, 유럽 전체적으로 다 통틀어 전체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즉 유망 종목, 이 미국, 중국, 홍콩, 베트남, 유럽에 대한 유망 종목을 칠십 퍼센트 제시해드립니다. 그 중에서 뽑아서 또 삼십 퍼센트 더 축소해줍니다. 또 뽑아서 또 십 퍼센트 축소해줍니다. 그 다음에 미국, 중국, 홍콩, 베트남, 유럽 A라는 종목이 있다고 가정했을 경우에 그 A라는 종목이 왜 어떻게 연결되는가, 어떻게 연결되는가, 어떤 이유로 인해서 이 종목이 살아야 되는가를 말씀드립니다. 즉 단순히 유망 종목을 제시해 드린 것이 아니라 이 꼬리찾기 노하우, 제가 말한 꼬리찾기 노하우를 통해서 유망 종목을 발굴해서 제시해 드린 것이 아니라 당연히 꼬리찾기 노하우도 제공해 드리고요. 이 A라는 종목이, 이 A라는 종목이 왜 이게 꼭 중요하다는 이유를 설명해 드린 것입니다. 모든 주식은 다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다 관련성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미국 종목이란 A라는 종목을 찾았는데 그에 따른 중국 종목이 있을 수도 있고 그에 따른 홍콩 종목이 연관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그런 흐름을 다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꼬리찾기 종목 발굴 이십 퍼센트 비중으로 노하우 알려드립니다. 이 꼬리찾기는요, 말 그대로 뭐냐, 유치원생도, 유치원생도 달랑 오 분이면 찾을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쉽게 알려드립니다. 그 방법을 통하여 알려, 알아나 종목을 발굴해, 종목을 발굴하신 것이고요. 또 하나, 저는요, 특정 종목을 발굴했을 경우에 해외 종목에 대한 홈페이지를 한 번도 안 갑니다. 해외 주식, 해외 주식 그 회사의 홈페이지를 안 갑니다. 왜냐하면요, 일단 영어가 안 되죠. 대학은 나와서 영어가 안 되기 때문에 필요가 없고요. 또 하나, 그걸 갈 필요가 없거든요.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 재무제표는요, 아라비아 숫자만 보면 다 알 수 있습니다. 영어를 몰라도, 중국어를 몰라도, 홍콩어를, 영어를 몰라도, 중국어를 몰라도, 베트남어를 몰라도, 유럽 언어를 몰라도. 그렇기 때문에 아라비아 숫자는 알 수 있기 때문에 대강의 영업이익 적자냐 흑자냐, 매출액 있냐 없냐 그것만 봅니다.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 해당 회사 홈페이지는 저는 안 갑니다. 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큰 의미가 부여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그리고 차트 설명. 차트 설명은요, 단순하게 봅니다. 단순하게. 박스권이냐, 고가냐, 저가냐 그것만 봅니다.
그리고 일단 만나서 여덟 시간 일대일 오프라인 과외를 한 다음에 그 다음날부터 매일마다 평균적으로 십 분, 십 분씩 전화나 카톡을 통한 유망 종목이 또 추가로 나올 경우에 계속 알려드립니다. 이 두 분이 오월 수강자였는데 두 분이 전부 다 이 여덟 시간 그 다음날부터 계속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덟 시간 그 당시에는 상장이 안 됐던 신규 종목이 나오면 이 피드백 기간 동안에 계속 계속 제공해 드린 겁니다. 그리고 느낌상 아, 이 종목이 엄청나게 올라갈 것 같아. 그 느낌이 나는, 예를 들어서 잠깐만요. 제가 예, 잠깐만 봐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유튜브 커뮤니티에 설명해 드린 거, 이 종목, 이 종목을 제가 아마 이때쯤에서, 이때쯤, 아마 이때쯤에서, 이때쯤이든 이때쯤이든 하여튼간 시월 달에 말씀드렸습니다. 아마 이쪽, 이때쯤인 것 같습니다. 제가 확률상으로는. 이때쯤에 창원 분이 제 말 듣고 하셨습니다. 빠졌죠. 그런 좀 올라갔고, 그런 좀 이분은 수익 실현했습니다. 아, 수익 실현했던 안 하여튼, 하여튼 확실하지 않은데 제가 안 물어봐서 하여튼 수익일 겁니다. 장중기로 올랐으니까 많이. 이런 식으로 오월달에 수강을 하신 분들이라도 제가 매일마다 피드백을 하기 때문에 느낌상 좋은 종목이 나오면은 이렇게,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자, 이 오로라 같은 경우는요, 바이든입니다. 바이든 관련입니다. 마리화나 관련주예요. 이 회사 나쁜 회사 아닙니다. 좋은 회사입니다. 그동안 엄청나게 많이 빠졌습니다. 엄청나죠? 백오십 달러가 이렇게 빠졌으니까. 마리화나 관련주가 지금은 다 바닥입니다. 마리화나 합법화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 미국 몇 개 군에 그때 미국 대통령 선거한 날 통과됐고요. 그리고 바이든이 마리화나 범죄자들 범죄 없는 걸 해준다 했고, 그렇기 때문에 마리화나 관련주들이 최근에 떴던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수강 당일날에는 어느 정도 매력이 없던 종목들도 가까이 오면 제가 알려드리고, 또한 오월 수강자 분들에게 오월 수강자분들에게 뭐 시월이나 십일월 달이나 하반기에 상장할 유망주를 미리 알려드리고, 그 상장 시점에 또 알려드리고 개별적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유망 종목을 신규 발굴할 때 이렇게 몽땅 올라와 버린 테슬라나 보세요. 바닥에서 엄청나게 올랐죠?
이런 아마존이나 이런 종목을 소개, 이런 종목을 과외 받으신 분에게 알려드린, 알려드린 것이 아니라 이런 종목은 저는 유튜브에서 떠들지 않습니다. 왜냐? 다들 좋은 거 알기 때문에. 아마존이 좋은 걸 누가 모릅니까? 테슬라가 좋은 걸 누가 모릅니까? 저는요, 이렇게 몽땅 올라가 버린 거 유튜브에다 추천하지 않, 않지 않습니까? 유튜브에다 추천 아예 안 해요. 할 필요가 없으니까. 이런 걸 좋은 걸 다 알기 때문에, 이런 거 좋은 거 아는 것을 다 사람들 다 알고 있는데 이것을 몰라고 제가 저까지 떠듭니까? 유튜브에서. 제가 안, 안 떠들어도 테슬라가 좋다고 아마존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유튜브에 너무 많은데, 저는요, 기본적으로 뭐냐, 보는 과정이 뭐냐, 바닥에서 얼마나 상승했느냐, 그걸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 특정 회사의 시나리오가 있느냐 없느냐, 특정 회사의 나름대로의 시나리오가 있냐 없냐, 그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 이거 보세요. 제가 케이홀딩스, 이거 페이커 자팡, 제가 팔월 십사일 날 삼십삼 달러 종가 끝났을 때 그날 저녁에, 즉 이 월요일날 상장하기, 월요일날 거래하기 전에 일요일날인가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완전 바닥에 있는 종목을, 올라갈 종목을 제가 수강자에게 알려드린 것입니다. 즉 장기적으로 상승할 바닥 종목들, 이제 신규 상장할 종목 중에서 많이 올라갈 종목들, 자, 히스토리가 있는 종목들, 시나리오가 있는 종목들, 그런 종목을 제가 나름대로 다듬는 것입니다. 단순히 꼬리잡기 노하우를 통하여 유망 종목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유망 종목이 어떻게 어떻게 해서 어떻게 어떻게 발전 나갈 것이다. 이 종목은 정말 좋은 것이기 때문에 계속 갖고 있어야 된다. 여러 번 강조하는 그 경향이 많습니다. 그리고 당장 십이월 달에도 상장할 유망한 종목이 있습니다. 일월 달에 상장할 유망한 종목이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 장기 상승합니다. 이미 수강자 두 명에게는 이미 오월 달에 이미 다 알려드렸습니다. 최근에 그 종목이 또 상장하면 제가 또 알려드릴 겁니다. 이런 식으로 몽땅 올라간 종목이 아니라 이제 상장 직후에 상승하기, 계속 장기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나 아니면은 아마존 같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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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잠만 잠만 있습니다. 잠깐만요. 음 잠깐만요. 음 음, 샤오미 같이, 샤오미 같이 쭉쭉 바닥에 빠졌을 때 이때 말씀드린 것이죠. 기존 상장 주식 중에서 바닥에 있는 종목들, 다시 망하기 힘들 종목들은 알려드린 것입니다. 과거 카페에 그랬던 것처럼. 자, 메이튼 댐핑도 그래요. 메이튼 댐핑도 제가 카페 운영할 때 이때 말씀드렸어요. 이 종목 점차 좋은 종목이다. 엄청 폭등하듯이 그런 종목만 알려드리는 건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피드백을 하는데 제가 무기한 무료 제공을 했습니다. 제가 왜 무기한을 하냐? 제가 지금 오월 수강자 경우 지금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것이고요. 이 피드백을요. 기한이 없습니다. 언제 기한이 종료되냐면요. 제가 건강상 문제로 눈이 안 보일 때입니다. 그때는 제가 유튜브도 못하겠죠. 제 마음 편하자고 계속 피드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딱히 어떤 기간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일단 기한이 없되 제가 건강상 문제로 유튜브를 중단할 때까지는 계속 피드백 해줄 겁니다. 그게 이 수강자에 대한 최대한의 배려입니다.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일 대일 오프라인 과외이기 때문에 그 후에는 온라인 과외고요. 왜 여덟 시간만 오프라인이냐? 제가 사는 곳이 광주 광역시입니다. 매 주마다 출장을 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여덟 시간에 전체적인 틀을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매일마다 피드백을 무료 제공하는 것입니다. 기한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 건강이 허락할 때까지, 제가 유튜브를 하는 순간까지는 계속 할 겁니다. 이유는 제 마음 편하자고. 그리고 일 대일 오프라인 과외, 과외를 고집하는 이유는 뭐냐? 수강자들 눈높이가 다 다릅니다. 어떤 분은 예를 들어서 백 점 만점에서 십 점대의 해외 주식 지식밖에 없어요. 그 십 점대 주식, 십 점대의 지식밖에 없으신 분들에게 오십 점대의 지식을 투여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최대한 그분들의 눈높이에 맞추어서 쉽게 설명해드리기 위해서는 할 수 없이 일 대일 오프라인 과외만 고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노골적으로 말씀드려서 돈을 벌자, 벌려고 한다면 이 수강료를 낮추고 여러 명을 즉 한 열 명 정도를 한꺼번에 강의하는 것이 저에게는 솔직히 더 이롭습니다. 저에게는 솔직히 더 이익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는 것은 수강자들에게 오히려 피해를 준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수강자 눈높이에 맞지 않게 강의가 이룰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만족감 떨어지기 때문에 최대한 일대일 맞춤을 통해서 만족감을 드리고자 일대일 오프라인만 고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생각하실 때 수강비 평가를 할 때 보통 여덟 시간만 평가하시는데 그것은 좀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후에 피드백이 있는데 이 시간까지 계산해 줘야 되는데 이 삼십 시간 계산해 줘야 되는데 이걸 계산 안 하고 단순히 만난 시간만 계산하면 솔직히 저는 좀 억울합니다. 자, 그리고 전에도 말씀드린 대로 제가 시세드린 종목을 한두 종목에 몰빵하지 말고 미국, 중국, 홍콩, 베트남, 유럽의 좋은 종목 쓰기, 즉 한국의 삼성전자 같은 종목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 전에 어제인가 제시해드린 대로 종목당 한 오백만 정도 사셔서 계속 쪼개서 보유하세요. 수익 난 것을 팔고 더 올라, 계속 올라갈 것 같으면 계속 더 올라갈 것 같은 종목들은 다 보유하시고 또 일부 종목은 팔아갖고 손실난, 손실난 종목에다 물타기 하든지 아니면은 신규 종목을 사시든지 제가 제시해드린 신규 종목 그렇게 하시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꼬리찾기 노하우는요, 유치원생도 오 분이면 살 수 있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엄청나게 쉽습니다. 아, 이것 때문에 발밤이 너 한 거야? 실망할 수 있습니다. 그 정도로 쉽습니다. 아주 주식이 아무도 몰라, 아무리 몰라도 꼬리찾기 노하우 하나만 알아버리면 너무 쉽습니다. 스스로 종목 발굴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다만 그 종목을 발굴한다 하더라도 그에 대한 이제, 어, 시나리오는 그래서 그에 대한, 어, 스토리텔링은 제가 피드백을 통해서 추가를 해줘야 됩니다. 일단 종목 발굴하는 것이 끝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종목 발굴을 오 분, 오 분만 해도 할 수 있어요. 저 강의를 받으면. 그러나 아주 쉽기 때문에 너무, 너무 단순하고, 너무 단순하고 너무 쉬워요. 그러나 그 종목에 대한 스토리텔링은 제가 피드백을 통해서 추가해줘야 됩니다. 양념을. 그래야만 그분들이 오랫동안 버틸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무기한 무료 진행이지만 제가 건강이 나빠지면 그래서 무기한 무료 제공을 못합니다. 저도 유튜브를 오랫동안 하고 싶습니다. 저, 왜냐고요? 저는요, 직업이 어깨는 백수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한테 강의를 안 받아도 됩니다. 저한테 강의를 받지 않아도 되고요. 제가, 제가 아닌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이 주위에 주식하신 분들, 엄청나게 잘하신 분들, 고수들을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분들한테 받으시고, 그분들한테 받으시고, 받다 받다 또 따로 주위에 혹시 해외주식 하신 분이 없으시면 유튜브나 뭐 다른 방법 통해서 하시든지 개인적으로 배우시고, 그래도 안 된다면 그때, 그때 마지막 선택으로 저한테 문의해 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저는 제가 판단해서 아, 이분은 주식 강의 받을 필요 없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강의를 받지 말라고 몇 명한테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이십 명 넘게 강의에 대한 상담이 있었는데 어제도 두 명한테 상담이, 상담이 있었습니다. 그 두 명은 전부 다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받아야 될, 받아야 될 분들입니다. 다들 해외주식을 아직 안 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러나 그제 통화하신 분은 주식을 해외주식 하신 분입니다. 그분들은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또 다른 것도 있죠. 그분들이 주식을 이미 하시고 수익을 내신다 하시더라도 특정한 어떠한 특정한 종목에 대한 것은 예를 들어서 대박 종목을 제가 발견할 수도 있, 있는 것이니까 그런 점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저의 해외 주식 강의에 대하여 별다른 오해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강의를 받게끔 유도하려고 일부러 해외 주식 하라고 외치는 것은 아닙니다. 저 진심이 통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장사꾼이라면 파생 올인 쫄딱 망했다는 말을 수백 번 하지 않습니다. 그 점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